구조 당시의 사진 한 장, 최소한의 개체 정보, 그리고 보호소의 위치와 연락처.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는 동물보호관리시스템에서 제공하는 이 정보만으로 유기동물을 입양해왔습니다. 하지만 이 정보만으로는 이 동물들을 담아낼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제대로 된 입양의 기회를 줄 수 없습니다. 이제 입양을 위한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. 관리된 모습의 여러 장의 사진과 성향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, 보호소에서 확인한 건강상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입양할 동물에 대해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 보호소의 입양 절차와 입양 지원에 대한 안내와 온라인 입양 신청서 제출과 채팅 상담까지 제공함으로써 유기동물 입양이 좀 더 명확하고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보호소에 구조된 동물들이 제대로 된 입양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, 다시 가족의 품에 안겨 환하게 웃을 수 있도록 포인핸드가 입양을 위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. 지금 포인핸드 앱에 접속해서 이달의 추천 입양 동물을 확인해보세요. 다섯 개 지자체와 함께 제공하는 변화된 입양 정보와 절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지 말고 포인핸드로 입양하세요.